존경하는 중랑구민 여러분, 중랑구청장 류경기입니다. 그동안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시행으로 6천여 자영업자 분들과 41만 중랑구민 여러분께서 겪었을 많은 불편과 고통에 대하여 깊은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많이 힘드실 텐데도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신 위대한 중랑구민 여러분께 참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중랑구민의 생명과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생각으로 감염병의 시련을 이겨나가고 계시는 중랑구민 여러분 모두가 진정한 영웅이십니다. 현재 중랑구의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총 176명입니다. 급격한 확산세를 보인 8월 13일부터 9월 7일까지 지난 25일 동안 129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하루 평균 5명을 넘으며 대규모 감염의 위기가 있었습니다마는 다행히 9월 8일부터 최근 일주일간은 총 3명, 그러니까 하루 평균 1명 이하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모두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신 중랑구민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또한 47개 학교, 177개 교회, 5천여 개의 음식점, 실내 체육시설 등이 다 함께 나서서 감염 차단을 위해 애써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깊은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9월 14일부터 27일까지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다소 완화가 됩니다. 일부 고위험 시설을 제외한 음식점과 카페, 학원, 실내 체육시설, 300인 이하의 학원이 정상 운영으로 바뀝니다. 모든 공간에서 간격의 유지, 마스크 쓰기와 같은 엄격한 방역 수칙은 유지하되 일상은 정상화하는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중랑구민 여러분, 추석이 앞으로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중랑구는 명절을 앞두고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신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취약계층을 돌보는 일에 집중하면서 방역에 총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먼저 주민 여러분께서 전통시장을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6개 시장의 방역에 집중하겠습니다.
9월 4일 면목시장에 이어 9월 14일부터 18일까지는 저도 함께 전통시장의 현장에 나가 상인 여러분과 함께 방역소독을 할 것입니다. 중랑구에서는 9월 초에 560억 원이라는 역대 최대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 편성을 통해 민생 지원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석 연휴 기간 의료, 청소, 주차 등 주민 여러분께서 생활하시는데 불편이 없도록 행정력을 집중하고 의료기관 이용과 쓰레기 수거 일정 등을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랑구민 여러분께서도 마음이 아프시겠습니다마는 이번 추석에는 가급적 고향이나 친지 방문을 자제해 주실 것을 건의드립니다. 존경하는 중랑구민 여러분, 54일간의 역대 가장 긴 장마와 세 번의 태풍에도 중랑구에 큰 피해가 없었던 것은 유비무환의 태세를 갖췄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전에 대비한다면 바이러스의 확산 또한 반드시 고리를 끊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결국 승리한다는 믿음을 갖고 함께 힘을 모아 나가십시다. 힘내라 중랑구, 이기자 코로나. 감사합니다.